안녕 소신이들. 진짜 오랜만에 남편이랑 네이트판읽기 콘텐츠를 해볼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첫 사연을 뭐랄까?
어우, 더워.
<laughs> 이렇게 할 거야?
불편해.
아니 이거 보는 사람이 불편해 이렇게 하면. 답답해서 의견을 구합니다. 아, 근데 우리도 약간 이런 걸로 다툴 때가 있는 것 같아.
우린 늘 이런 걸로 다투는 거지. 내가 봤을 때.
왜냐면은 나는 되게 말할 때 육하원칙을 좀 따지는 스타일이거든? 왜냐면 내가 말할 때 그렇게 말을 하기 때문에 상대방이 뭔가 좀 애매하게 말을 하면 한 번씩 되물어. 누가 뭘 어떻게 했다고? 이런 식으로 나는 주어가 뭔데? 목적어가 뭔데? 이런 식으로 물을 때가 있잖아.
<laughs> 잠깐만. 아니 근데 너가 그렇게 얘기하면은 내가 되게 육하 원칙에 맞지 않게 얘기를 해가지고 너가 오해를 하는 상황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맞지 않게 얘기할 때가 진짜 많아. 그러니까 주어나 목적어를 빼먹을 때가 진짜 많아.
아니 아니야. 너랑
그래서 아, 오케이. 근데 <laughs> 저희가 늘 이런 걸로 싸우고 이 말을 지금 저희가 몇 번째 반복을 하는 거거든요. 오케이. 서로 알잖아? 오케이. 이 사연에 대해서 얘기를 해봅시다.
너가 봤을 때 누가 잘못한 것 같은데.
아, 이게 나는 그러니까 둘 다 비슷비슷하거든? 근데 남자가 살짝 더 잘못한 것 같아. 일단 첫 번째 대화가 난 휴게소 말고 밖에서는 김치우동을 먹어본 적이 없어 라고 말했잖아.
음,
근데 이거를 오해할 수 있다고 나는 생각해. 난 휴게소 말고 딴 데서는 김치우동을 먹어본 적이 없어. 이렇게 말을 해도 되고 나는 김치우동을 휴게소에서만 먹어봤어. 이렇게도 말할 수 있는 건데 굳이 나는 휴게소 말고 밖에서는 김치우동을 먹어본 적이 없어 라고 말을 했어. 심지어 이 상황은 여자가 김치우동을 집 안에서 끓여준 상황이잖아. 휴게소 말고 밖에서는 이라는 워딩이 굳이 있었으니까.
음,
그래서 여자가 오해를 하고 아, 그럼 집에서는 김치우동을 어머니가 끓여주셨었어? 라고 나는 충분히 얘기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남자가 아, 너가 지금 오해했구나. 아, 그니까 나는 집에서도 그렇고 밖에서도 그렇고 휴게소 말고 딴 데서는 먹어본 적이 없어. 그냥 이렇게 말했으면은 끝이 나는 거야.
음,
근데 아니, 난 휴게소 말고 밖에서는 <laughs> 먹어본 적이 없다니까? 또 이렇게 말을 했어.
음,
여자가 이렇게 말해서 오해를 한 건데 똑같이 말해줬어.
음, 그치. 거기서부터 이제 계속 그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여기서 계속 오해가 쌓여가지고 뭔가 서로 지지 않으려고 둘 다 정답을 알고 있으면서 서로 서로 조금씩 건드려서 이렇게 다툼이 일어났다라고 나는 생각이 들어.
어찌됐건 간에 너는 지금 남자가 좀 더 잘못됐다는 의견 아니야?
아, 남자가 조금 더 잘못했다.
나는 이제 반대로 여자가 좀 더 잘못됐다.
아, 그래?
일단은 대화하는 거 보면은 둘 다 잘못한 거지.
왜냐면 충분히 중간에 끊어서 정리를 해줄 수가 있거든?
음, 그지, 그지.
내가 뭔가 얘기했을 때, 아, 얘가 내가 한 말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구나 했을 때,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이렇게 찝어줬어야 되는데 앵무새 마냥 계속 반복을 하고 있잖아.
응, 음, 음, 음,
그럼 이걸 일단 둘 다 잘못됐어. 근데 이제 나는 여기서 뭘 봤냐면 누가 먼저 맞지 않는 말을 했는지 이걸 따지는 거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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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너는 맨 처음에 남자가 난 휴게소 말고 밖에서는 김치우동을 먹어본 적이 없어 라는 말이 잘못됐다고 얘기를 했잖아.
굳이 밖에서는을 했다.
근데 이 말에는 큰 문제는 없다고 생각을 해.
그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아.
왜냐면은 난 휴게소 말고 밖에서는 김치우동을 먹어본 적이 없어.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
음.
그러니까 내 모든 면을 말한 게 아니라 단편적인 부분만 얘기를 한 거야.
근데 완벽한 문장은 아니었기 때문에 오해의 소지가 있어.
어떤 부분이?
밖에서는이라는 말이 애매한 거지.
밖에서는이 왜?
근
나는 밖에서는의 상황만 얘기한 거야. 안에서의 상황은 얘기하지 않은 거야.
아예 얘기를 하지 않은 거야.
어.
어, 완전히 이제 남자의 입장으로 그냥 빙의가 됐네.
그러니까 내 모든 걸 한 번에 한 문장에 다 넣을 필요는 없잖아.
음.
내가 말하고 싶은 내용만 말한 거야.
그러니까 본인이 말하고 싶은 내용만 말했기 때문에 이 여자는 말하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 질문을 했어.
그래, 얘기했지?
그럼 집에서는 김치우동을 어머니가 끓여주셨어? 라고 했을 때 그때 이젠 제대로 다시 말을 했어야 되는데 아, 아, 아.
근데 그 전에 여자가 질문한 부분이 여자가 만약에 그럼 집에서도 먹어본 적이 없었다는 거야?
어, 음,
라고 질문을 했으면은 남자가 말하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 다시 새로운 질문을 하는 거니까 질문이 맞거든?
어, 음, 음, 아, 아,
애초에 질문이 틀렸어. 여자가. 그럼 집에서는 김치우동을 어머니가 끓여주셨어?
어, 갑자기 질문이 바뀌었어?
이게 갑자기 어머니가 튀어나와. 이게 뭔 말이야?
음,
그러니까 남자는 틀리진 않았어. 근데 여자는 질문이 틀렸어. 이 내가 한 말에 대한 티키타카가 여기서 끊겼어.
생각?
그러니까 여자가 여기서 말을 제대로 했다면은 남자의 잘못이 더 커지는데 이 여자 질문에서부터 이제 여자가 잘못이 됐다는 거지. 난 휴게소 말고 밖에서는 김치우동을 먹어본 적이 없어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아, 그러면 안에서도 없다는 거야?
그럼 안에서는
라고 질문을 했으면 맞는 질문인데, 아, 그럼 집에서는 김치우동을 어머니가 끓여주셨어는 도대체 어떤 말이야?
어, 약간 뜬금없는 새로운 질문이 나오긴 했다.
어. 도대체 어떻게 내 이야기를 듣고 어떻게 이런 대답이 나오는지 난 이해가 안 돼.
음.
뭐가 됐건 간에 아무튼 여기서부터 잘못이 됐기 때문에 나는 여자 잘못이 더 크다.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무슨 말인지 오케이, 이해했어. 사람들의 의견을 보면은,
남자가 말 잘못하고 있는데 댓글들 왜 여자한테 그래? 저 남자 같은 족속들인가 보네. <laughs> 언어 구사 능력 떨어지는 사람 많구나.
이게 첫 번째 베플이고,
밖에서는을 왜 붙임? 모자란 듯.
이게 두 번째 베플이고,
모자란 놈이 우기기까지 이세 걱정되는데 저런 거랑 계속 사귀시게요? 여자분 말꼬리 잡는 것 때문에 많이 싸울 듯.
이것도 약간 있어.
뭐야, 댓글들 다 미쳤나.
음.
남자 전응화 같구만. 말귀 못 알아듣는 게 조선족임?
그 초반에는 여자 잘못이라는 그게 조금 댓글이 많았나 보다. 남편의 말버릇 때문에 미칠 것 같아요.
남편은 제가 뭘 물으면 단 한 번도 바로 대답하질 않아요.
<laughs> 아니, 진짜 너무 우리 같은 사연이 많아.
그래서 우리가 눌러보는 것 같아.
<laughs> 그런가 봐.
이거 우리 같아 이런 식으로.
이 사람은 좀 도를 지나쳤어.
좀 나도 이런 성향이지만 이 사람 좀 지나치다.
약간, 어어, 어어. 뭐지? 이거 주작 아니겠지?
아니야. 근데 나는 이제 내가 그런 성향이다 보니까 왜 그런지는 알아.
어,
근데 이 사람은 좀 지나치고 나랑 좀 다른 게 뭐냐면은 이 사람은 질문을 질문으로 하잖아.
어, 음,
나는 대답은 하고 질문을 해.
맞아, 맞아.
근데 나같이 해도 짜증나. 사실은.
맞아.
내가 잘 알거든?
아는데 왜 그래?
나같이 대답을 하고 근데 왜? 라고 물어봐도 짜증나. 이게 반복이 되면.
<laughs> 진짜 노이로제 걸려.
근데 이 사람은 더 짜증나겠다. 나 같아도 너무 심하겠다.
어.
야, 너 그거 했어? 하면 왜? 라고 계속 질문을 질문으로 받아치면 너무 짜증나지.
어, 근데 왜 그러는 걸까?
나는 알아. 너가 한번 왜 그럴까?
일부러, <laughs> 일부러 싸우려고 시비를 거는 거 아니면은 대화하기 싫어서 그러는 거 아니야? 내가 이렇게 하면은 계속 얘가 싫어하니까 계속 이렇게 해서 대화하지 말아야지. 왜냐면은 이 여자가 먼저 말 걸지 않으면은 이틀이고 사흘이고 입국 다시래. 대화하기 싫은 거 아니야? 대화할 마음이 없는 사람이야, 이 사람.
뭐 100%이 남자의 마음은 모르겠지만 나의 경우에는 뭐냐면은 난 소희를 너무 잘 알잖아.
<laughs>
그래서 항상 소희 심리 상태를 궁금해해. 이게 한 50% 있고 50%는 너무 잘 알다 보니까 얘 질문에는 뭔가 의도가 있겠구나.
아, 나 진짜.
근데 그 의도가 내가 하기 싫은 거야, 뭔가.
어, 그냥 지레짐작이야, 지레짐작.
그래서 야, 설마 설마 그거 때문에 약간 이런 느낌으로 물어보게 되는 거지.
정말 저는 뭐 이렇게 질문을 할 때 정말 퓨어한 질문 그 자체거든요? 저는 아무런 의도가 없어요. 근데 자꾸 나한테 무슨 의도가 있대.
아니 아니야. 이렇게 말은 하지만 항상 의도가 있어. 질문에 의도가 없는 질문은 없어. 그냥 너의 그냥 지금 드는 생각인 것뿐이지 항상 그때마다 의도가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만약에 너가 나한테 아침에 기름 넣었어? 이렇게 물어봤어. 그럼 일단 나는 아 그거 안 넣었는데 대답을 하지. 그다음 난 생각을 해. 얘가 왜 이걸 왜 나한테 물었을까? 혹시 뭐 내일 어디 가고 싶어서 그러나? 내일 차 쓸 일이 있나? 얘가 내일 뭘 계획을 했나? 이 생각을 갖고 근데 왜? 라고 물어보잖아? 그럼 넌 얘기해. 아 내일 태안 갈 거잖아. 이런 의도가 포함돼 있다니까?
아,
그걸 난 파악하려고 하는 거야. 궁금해서. 그러니까 너의 루틴들 내가 다 알고 있잖아.
음.
내 생각 상식에서 벗어나는 일이거나 아니면은 예상되는 일일 때 그냥 궁금한 거야 그때마다. 너는 왜 나한테 물어봤어? 하면서 물어보는 거야. 아마 그런 생각으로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을 해.
정말?
음,
이 남자가 그런 생각을 했다고? 근데 왜 대답을 안 해? 나 이거 진짜 이해 안 돼. 놀러 가자더니 여행?
이거는 약간 인지능력이 좀 떨어지. 대답을 안 하고 이렇게 질문을 질문으로만 하는 거면은 방어적인 자세야.
그치.
나도 아까 내가 대답을 모든 게 다 그냥 궁금증만인 건 아니고 방어적일 때도 있어.
맞아. 근데 중요한 게 뭔지 알아? 그 방어적으로 왜? 라고 물어보는 거는 다 느껴진다.
그러니까 네가 진짜 궁금증으로 왜 하는 거는 별로 기분 안 나빠. 근데 방어적으로 왜 하는 거는 기분이 나빠.
음.
그래서 대답할 것도 안 해. 아, 그냥 뭘 물어. 이렇게 돼.
그래. 다 아는 거야. 그러니까 너도 알고 나도 아는 거야. 너가 질문을 하는 순간, 어? 얘 좀 봐라.
의도.
왜? 하면 너도, 어, 이 새끼? 그거 하기 싫어서 이렇게 물어보는 것 봐? 이런 거랑 똑같다니까.
아, 똑같네.
똑같아. 너도 똑같고 나도 똑같아.
오, 유레카. 저는 아닌데?
근데 약간 그런 거 같기도 해. 나랑 다르다.
아, 너는 아닌데?
음.
오케이.
왜? 하면 대답하기 싫어? 로 계속 응수해보시죠. 나랑 말하기 싫어? 대답해주기 싫어? 대답이 생각 안 나? 무슨 말 해야 할지 모르겠어? <laughs> 등등 머리가 좀 안 들어가는 타입일 수 있어요. 대답이 생각 안 나서 왜? 대놓고 시간 보는 걸로 말버릇이 못같이 된 거죠.
맞는 것 같아.
<laughs> 왜놈인가?
<laughs> 외놈인가요? 여보, 망치 어딨어? <laughs> 왜? 네 대가리 깨게. <laughs> 웃겨. 진짜 베풀 때문에 본다. 다음 뭐 할까? 제가 시어머니를 무시한 건가요?
체크해줘.
아, 말 좀. 아, 진짜 언제 또 튀어나왔. 아, 지금 이 상황이 시어머님도 상처가 됐고 며느리도 상처가 됐고 아들도 다 상처가 된 상황이거든? 근데 충분히 이렇게 되지 않았을 수 있었던 것 같아. 나는 사실 8시에 출발한 거를 어머님이 알고 도착 시간이 늦는다는 것도 알고 아무리 그랬다고 하더라도 엄마, 우리 늦게 도착하고 지금 밥 안 먹고 출발하기 때문에 배고파서 중간에 이제 휴게소 들려서 밥을 먹고 갈 테니까 무조건 차리지 마세요. 저희 밥 먹고 갈 거예요. 이렇게 차라리 말을 했으면은 하긴 했다고 돼 있어.
얘기 안 했어?
조금 더 <laughs> 신신당부를 하고.
그러니까 더 세 명 다 인상 찌푸리지 않아도 될 수 있었다는 거지. 좀만 더 어필을 했으면은.
음, 음.
네 생각은 이거야?
근데 그렇더라도 이 시어머님이 이렇게까지 얘기한 거는 살짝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 분명히 아들이 어쨌든 얘기를 하긴 했잖아. 어떻게 얘기했는지 모르겠지만 그거를 며느리를 탓을 하고 싶으니까 국밥 누가 먹자고 했냐 이런 걸 좀 집요하게 물은 것도 그렇고, 야 니네 엄마가 그래도 그랬겠냐 하면서 니네 엄마라는 그 워딩 사실을 하면 안 되는 거잖아.
음, 음, 음.
그것도 그렇고 말이 안 통하는 스타일?
너는 남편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는데?
결국에는 시어머니 편을 든 거잖아?
음,
글만 봤을 때는 걔 열받지.
남편에 대해서?
당연하지. 그러니까 이 글만 봤을 때는 그냥 여자 너무 정상, 시어머니 이상해, 남편 더 이상해.
이거야.
우리도 이런 상황이 많잖아. 근데 이제 반대지. 소위 친정으로 내려가는 거니까. 그래서 어느 정도는 내가 이해가 돼. 부모님들이 항상 밥을 이렇게 챙겨주고 싶어하는 마음이 너도 알고 나도 알잖아.
음,
우리도 그 마음을 알고 또 실제로 우리도 먹고 싶기도 하고 집밥이.
맞아.
그런 마음에서 웬만한 정도라면은 우리가 안 먹고 가서 집밥을 먹으려고 하지.
음, 음, 음,
근데 나는 항상 중요한 건 정도라고 생각을 하거든.
음,
8시, 9시까지도 야, 우리 좀만 그래도 버티고 가서 집밥 먹자 이렇게 하겠는데 12시 넘어서 도착을 한다?
음, 음,
이거 어떻게 이걸 끼니를 거르고 그때까지 버티다가 그 밥을 먹을 생각을 해? 이거는 상식선에서 나는 이해가 되지 않는 거거든?
음,
당연히 우리는 어필을 했겠지. 전화를 해서 아, 우리 이때 도착하니까 어차피 그때 못 먹으니까 여기서 먹고 들어갈 테니까 준비하지 마세요 라고 얘기를 했을 거야. 좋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밥을 했어. 준비를 했어. 여기까지 인정. 근데 아, 저희 밥 먹고 와서 못 먹겠어요 라고 하면은 정상인이라고 하면 아, 그러니 자기가 조금 서운한 마음이 있더라도 아, 그럼 내일 아침에 이렇게 먹으렴. 그 12시 넘게 왔는데 왜 굶지 않고 왔냐?
음, 음,
너가 그랬지 않았냐? 우리 아들은 먹고 싶었을 거다 하면서 니네 엄마 이런 얘기를 하면서 그 이후에 막 뭐라 뭐라 하는데 나는 소름이 돋고 진짜 역겨워가지고 원래 그 여자가 하면 안 되는 행동임에도 불구하고 나는 잘했다고 느껴졌어.
말이 안 통했지. 음, 음, 음. 잘했다고 느껴지지.
근데 남자도 진짜 소름 돋는 게 분명히 초반에 이게 뭐가 문제야?
음,
라고 얘기하면서 자기 엄마가 이상한 걸 인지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와이프 편은 안 들고 자기 엄마 편 든다는 게 진짜 소름 돋더라.
음, 음.
예, 진짜 아주 부전자전.
이 집안의 분위기일 수도 있어.
그니까.
아들 며느리 자존까지 쫄쫄 굶고 운전해서 오라는 게 정상은 아니죠. 거기다 니네 엄마? 사리분별 못하고 자기 엄마에게 사과하는 등신 차라리 버려요. 나라면 남편에게 니네 엄마가 사과 안 하면 너와 이혼하겠다고 할 듯.
음,
난 내 며느리가 나 힘들까봐 밤늦게 도착한다고 먹고 들어온다 그러면 너무 고마울 것 같은데 시어머니가 아주 며느리 쥐어박을 건스 잡으려고 눈에 불을 켠 것처럼 보임.
맞아, 이거.
안 먹고 갔으면 내 아들 배고프게 굶겨가면 운전시켰겠냐. 니네 엄마가 남편 굶기라고 가르쳤냐 했을 겁니다. 엄마가 밥 안 차려놨으면 우리 아들 진짜 굶을 뻔했네. 이럴 줄 알았다 하면서요. 국밥을 누가 먹자는 게 뭐가 중요해. 그냥 며느리 잡고 싶어서 환장했네. 무시는 무슨 무시야. 무시는 누가 먼저 했는데.
진짜 오랜만에 화나는 글이었어.
진심으로 분노하는. 저도 형님이랑 똑같이 해야 하나요? 뭐 도라인가? 야, 신기하다. 이렇게 집안 분위기가 좋은데 이런 사람이 있어. 그러니까 되게 못마땅한가 봐. 자기 와이프만 일하는 것 같고.
그치. 그럼 지가 하든가.
그니까.
아, 난 이런 거 너무 내가 당한다고 하면은 나는 엄청난 공격을 당하는 걸로 느껴지거든?
응. 음, 음. 아, 우리 이거를 우리가 당했을 때 어떤 식으로 반응할지 한번 얘기를 해보자. 너 같으면 어떡할 거야? 이 상황이야. 지금 가족들 다 있어.
음,
근데 굳이 나한테 이렇게 몰래 와가지고 1대1로 말하고 싶어가지고 따라 들어와가지고 나한테 이렇게 했어. 꼽을 줬어.
음. 나는 웬만한 거는 넘겨.
응, 응, 응,
그냥 좋게 좋게. 근데 이 정도 강도다?
응,
난 이거는 그냥 완전 공격이라고 생각하거든? 날 무시하고 날 존중하지 않는다고 느껴. 그럼 나는 아예 공격으로 나가.
응. 이렇게 사람들 다 있는데?
응, 나는 그러니까 나한테 먼저 공격을 했으니까 나는 이거는 참지 못할 것 같아.
어떻게, 어떻게?
형님은 꼭 어디 일하러 오신 분 같은데요? 아주버님이 좀 챙겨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약간 되게 공격적으로 얘기할 것 같아.
그냥 약간 싸우자네, 그냥.
아, 싸우자지.
막 무표정으로 정색하고.
무표정으로 정색하고 할 수도 있고 웃으면서 얘기할 수도 있고 그때 더 타격을 줄 수 있을 만한 표정과 말투와 워딩을 골라가지고 공격을 했을 것 같아.
음. 나 같으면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일단 이 사람이 나한테 되게 비겁해. 대놓고 공격한 게 아니라 나는 꼽을 줬다고 생각하거든?
돌려 말하는 거야.
근데 나는 꼽에는 꼽이야.
음.
이 사람 나한테 돌려 말했는데 내가 거기서 화를 내잖아? 그러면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내가 좀 이상하게 보일 수가 있어. 그렇기 때문에 나는 꼽이 왔다. 그러면은 더 큰 꼽으로 돌려줘. 아, 저 진짜 친정 온 것처럼 너무 편해요. 저 진짜 이 집 이 분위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그러면 안 돼요? 막 이럴 것 같아. 어.
어,
아, 근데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저 이 며느리가 친정 온 것처럼 편한 게 진짜 제일 좋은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왜 그렇게 말씀하세요? <laughs> 약간 이렇게 말할 것 같아. 할 말 없게.
어, 너무 좋은 것 같다. 이기는 느낌이야.
그니까. 나는 그래야 돼.
좀 지혜롭게. 근데 나는 그렇게 못하는 게 성이 안 차, 나는. <laughs> 어, 나는 그렇게는 안 풀려.
안 풀려? 아, 진짜?
어, 나는 이렇게 공격을 받았으면 난 더 세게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고, 내가 봤을 땐 너가 더 현명하게 대처를 잘하는 것 같아.
진짜? 나는 오히려 이렇게 해야 풀려.
그런 상황에서.
내가 만약 여기서, 어?
음.
나를 공격해? 화낼 거야. 그래서 화를 내면 내가 더 아파. 그 사람을 더 집에 가서 약간 뭔가 찝찝하게 만드는 거 있지. 난 그게 좋아.
근데 그거 되게 좋았던 것 같아. 딱 맨 처음에 앞부분만 들었을 때는 약해, 약해였는데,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응, 응, 응.
이거 질문이 아주 너무 좋았어.
베풀.
냅두세요. 그러든가 말든가. 종년 자처하는 분이 스타트를 이상하게 끊었고요. 답습할 필요 없음.
어, 너무 꼬였다. 아, 너무 좋은 거 아니야? 그렇게 해주면?
사위만 처가에서 손님이란 법 있나요? 다들 남의 집 귀한 자식인데 히히히 하고 웃어주시지.
뭔가 관점이 좀 다르다, 우리가 보는 관점이랑은.
아, 그러네.
미친 거 아니에요? 그 시아주버님? 다음엔 대놓고 웃으면서 어머님 아주버님이 제게 친정 와서 지내는 것처럼 있는다고 하는데 진짜 그렇게 있어도 되나요? 라고 여쭤보세요.
차라리 이 세 번째 댓글이 약간 우리랑 생각하는 게 관점이 다 같은 것 같아.
어, 나랑 약간 비슷하다. 어, 어.
댓글보다 대댓글이 너무 웃겨. 감정이입들 하시는 거죠? 자기가 좋아서 하면 서로 옆에서 돕겠다고 나서면 좋겠고, 형님 정말 대단하세요 소리도 듣고 싶고, 우리 큰며느리 최고다 소리도 듣고 싶은데 작은 동서가 논신운이라 지 남편한테 한 소리 했나 봄. 그럴 때는 차라리 동서 이것 좀 도와줘 하고 솔직하게 얘기해.
아, 이제 또 일하는 윗동서가 약간 이상한 사람이라고 보는 사람이네.
그래? 나는 아니야. 난 그냥 이 저런 거는 시켜서 할 수 있는 정도가 아니야.
맞아.
끝났지?
어, 끝났어. 자, 오늘 저희가 이렇게 네 가지 사연을 얘기를 해봤는데 여러분의 생각이 어떤지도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댓글로 저희와 다른 관점으로 보신 사연이 있으면은 그거에 대한 댓글을 달아주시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럼 이만 안녕.